네, 지금 현재 지수는 9포인트가량의 내림세 2000선 위협을 받는 모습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 509선 정도로 강보합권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지금 수급상으로는 선물시장에서의 외국인 매매 동향이 지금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선물시장부터 오늘 마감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지수 1.45포인트가 내린 266.75포인트 선의 움직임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한맥투자증권 변현규 대리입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주문 사고에 대한 그 물량 청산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오후장 들어서 12시를 기점으로는 오히려 큰 물량이 출회가 되지는 않았는데요. 지금은 10,000계약 이상의 외국인 투자자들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분석을 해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전일 그 주문 실수로 인한 외국인들 선물 매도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데요. 미결제 약정도 약 8,600계약가량 감소하는 걸 볼 수 있듯이 지금 그 신규 매수했던 물량을 지금 상당 부분 좀 청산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다행인 점은 증거금을 일부 증거금을 납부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일시적 일시에 지금 시장에 충격을 줄 정도로 강하게 출회되기보다는 시간을 걸쳐서 좀 나눠서 시장에 출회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시장 충격은 생각보다 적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어쨌든 시간차를 두고 청산에 나서면서 시장에 대한 충격은 어쨌든 좀 어느 정도는 좀 피해간 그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러한 불확실성은 이제는 많이 좀 걷혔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하지만 아직도 물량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특히 이제 이번 주에 있을 그 옵션 만기일에 시장 충격 가능성은 아직도 남아있다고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지금 현재 그 선물 쪽의 하락보다 지금 현물 쪽에서 외국인과 투신을 중심으로 한 기관의 그 개별 종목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시장 basis가 망가지지 않고 상당히 양호한 수준으로 지금 유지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basis가 양호하게 계속 유지가 된다 그러면 프로그램 차익의 대량 청산 같은 시장의 큰 충격이 발생할 가능성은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만기 때 이게 또 물량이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선물 시장의 외국인 매매 강도 여기다가 basis의 움직임 계속적으로 체크가 좀 더 필요할 것 같네요. 자, 현물 시장의 수급에서의 특징적인 점들도 살펴주시죠.
네, 현물 쪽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금 투신을 중심으로 한 그 기관들의 매도세와 특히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그 개별 종목 매수세가 지금 출회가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상당히 시장의 하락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도가 출회될 시에는 단기적으로 2000선 하회도 가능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예, 자, 그럼 프로그램 쪽에서의 움직임은 좀 어떻습니까? 지금 오히려 비차익의 매수세가 좀 더 강해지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이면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비차익이 전일 같은 경우에도 장 초반 그 매도 출회 이후에 장 후반에 이제 매수로 전환이 되는데요. 금일은 장 초반 이후에 지속적으로 순매수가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시장을 어느 정도 하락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그 순차익 잔고에 대한 부담으로 그 매수 차익, 그 차익 매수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큰 폭은 아니지만 매도로 전환되지 않고 꾸준히 매수가 유입된다는 점이 시장 하락을 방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낙폭을 좀 줄일 수 있을까요? 오늘 시장 어떻게 마감까지 전망을 하시는지 전략과 함께 말씀해 주시죠.
네, 오늘 가장 큰 이슈는 무엇보다도 전일 발생했던 주문 실수의 청산이 어떻게 이루어질까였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청산이 완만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물론 단기적으로 이 물량들에 인한 하락 압력은 작용할 수 있지만 이건 일시적인 물량이기 때문에 반등은 충분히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때문에 2000선 내외의 움직임이 지속된다고 보고 단기적인 지지선은 2000선으로 판단이 됩니다. 때문에 금일 하락 시마다 풋 매도하시는 전략이 유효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코스피 지수가 2000선은 유지가 될 것이다. 지지에 대한 그런 전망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품매도 전략이 제시가 되고 있네요. 한맥투자증권 변원규 대리였습니다.